오늘 잠언 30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나의 죽기 전에 주시옵소서. 곧 허탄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아멘. 오늘 잠언 본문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 이디엘과 우갈에게 가르쳐준 잠언이라고 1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선생이나 듣는 제자나 모두 그 정체를 잘 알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암흑의 선생이 암흑의 제자에게 전한 잠언이다. 그런 면에서 또 누구나 들어야 하는 보편적인 교훈일 수 있습니다. 2절에 선생된 사람이 느닷없이 자기는 짐승 같다라고 폭탄 선언을 합니다. 이 잠언에서 짐승 같다라는 말은 지혜가 없다, 어리석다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3절에도 확인해주고 있죠. 그래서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특별히 거룩하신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더니 4절에 느닷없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는 너희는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뵌 적이 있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느냐?
우리 부모가 자녀를 훈계할 때 가장 극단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회초리로 자기 자신을 때리는 겁니다. 자식 앞에서 내가 너를 잘못 키웠으니 내가 벌을 받아야 되겠다 하면서 자기가 자기한테 회초리를 때리죠. 그러면 자식들이 아, 엄마 아빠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말리고 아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인입니다 하고 엎드리죠. 그때 자녀가 좀 붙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멀뚱멀뚱 그냥 지켜보고 있으면 <laughs> 굉장히 상황이 애매해집니다. 중국집 가서 내가 살타니 원하는 거 다 시켜 먹어 해놓고 나는 짜장면 그러는 꼴인 거죠. 선생이 먼저 자신을 깎아내립니다. 나는 짐승이야 그러면서 너희는 어떠냐 하고 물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좀 이제 안다고 교만했을 제자들은 바짝 엎드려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낮춘 선생님의 액션은 제자들을 낮추려는 충격요법이었고 또 반대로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비하한 것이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를 낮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하나님에게 미치지 못한다. 최고의 선생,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이시다. 오직 하나님뿐이다 라고 그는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이 암흑의 선생은 제자들의 시선을 오롯이 하나님에게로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 유일한 지혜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5절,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다. 몇 번 몇 번 재련하고 끝없이 재련하여 단단한 강철과 같다. 그 강철로 무엇을 만드느냐? 방패를 만든다. 어떠한 공격도 막을 수 있는 강철 방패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세상에 그런 방패가 있다 하더라도 방패 안에 몸을 숨겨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방패 바깥에 있으면 아무리 그런 방패를 가지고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방패는 내 몸 앞에 세워야 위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뒤로 숨기면 무용지물이 됩니다. 6절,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이 고대 시대 때는 제자가 선생님의 말씀, 가르침에 첨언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후세대들에게 전하죠. 그러면 누구의 이름으로 전해지는 것일까요? 그것이 그 선생님의 가르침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이런 뜻으로 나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 라고 해설을 덧붙입니다. 그러면 후대 사람들은 선생님의 말과 제자들의 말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가르쳐준 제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기 때문에 원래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쳐준 것으로 하나로 그들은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잘 익히 들어 알고 있는 고대 지혜자들의 말들은 사실 그 사람이 순수하게 한 말인지 우리가 확실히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거기에 해설을 붙이고 붙여서 결국 우리 선생님은 이런 뜻으로 말한 것이야 라고 사람들은 나중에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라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마치 제자인 것처럼 스승의 뜻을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풀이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더하지 말라. 마치 너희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선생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없는 절대자이시다. 우리는 그분 앞에 짐승과 같은 피조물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에 더하려 하지 말고 그 말씀 앞에 서려고 하지 말고 마치 방패 뒤에 숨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가르침 그 이상을 넘어가지 말고 뒤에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 우리 삶의 한계, 우리 삶의 바운더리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보호자가 집에 없을 때 아이들은 신난다, 이제 감시자가 없으니까 내 세상이다 라고 잠시는 난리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하냐? 아이들은 불안하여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함께 있습니다. 오히려 보호자가 집에 있을 때 안전한 울타리가 있다고 느낄 때 아이들은 오히려 신나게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치지? <laughs> 하면 아, 안전하구나. 아이들이 secure하다고 느끼는구나. 그렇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있을 때 더 난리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계가 명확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오히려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였습니다. 오늘 아무개 선생은 기도로 그의 가르침을 마무리합니다. 가르침의 결론인 동시에 또 적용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이면서 동시에 제자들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7절 두 가지 제목으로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8절 허탄과 거짓말에게서 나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 두 번째는 지나치게 부하게도 지나치게 가난하지도 않게 그저 일용할 양식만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입니다. 거짓되지 않게 하옵소서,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정직한 중산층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말씀인가요? <laughs> 네, 우린 중산층으로 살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나 사실 또 이 두 가지를 구한다 하였지만 두 가지는 하나입니다. 앞서서 그가 가르쳤던 그 레슨의 요약인데요. 결국 거짓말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 그 밖에 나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기도입니다. 10절을 보면 지나치게 배불러도 지나치게 가난해도 우리는 우리를 먹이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부정하기가 쉬워집니다. 거짓말꾼이 되기 쉽다는 것이죠. 말씀이 설정한 진실의 한계 바깥으로 나가기 쉽고 말씀의 방패 바깥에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 구할 두 기도는 거짓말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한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 아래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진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된 자녀이다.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시랴 하는 그 믿음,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방패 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거짓으로도 뚫을 수 없는 진실의 방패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라는 진실입니다.
세상은 우리가 누구다, 이렇다 저렇다 많은 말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우리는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거짓된 속임수 앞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주는 유일한 방패, 진실의 방패, 어떤 거짓으로도 뚫을 수 없는 방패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라는 진실입니다. 오늘도 이 진리의 방패 안에서 오히려 자유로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우리가 이민 왔을 때 미국의 법을 잘 알지 못하여서 이렇게 행동하는 게 맞나 저렇게 행동하는 게 맞나 눈치 보고 불안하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에 오래 살면서 우리는 미국에서 살아가는 이 도리, 법도를 알게 되었고 또 그 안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믿고 그 안에서 오늘 자유함과 풍성함을 누리길 원합니다. 바로 주기도문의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 고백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지한 모든 자를 지켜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아래 오늘 우리가 당할 수고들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녁에 평안히 잠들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